저는 KBS에서 날씨를 전달해드리고 있는 기상캐스터 오수진입니다. 2010년에 YTN에 입사해서 11년부터 이제 KBS로 이직을 한 뒤 쭉 한 자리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어요. 2017년쯤 어느 날 개그 콘서트를 이렇게 보는데 너무 웃긴 장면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막 깔깔깔깔 웃는데 어느 순간 <gasps> 이렇게 넘어가면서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있을까 말까 너무 고민하다가 이대로 그냥 자면 내가 숨이 멈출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길로 응급실에 갔어요. 근데 응급실에서 저 간단한 처치만 받고 나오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 길로 바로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약물로 한 1년 정도를 버텼던 것 같아요. 딱 1년 정도 됐을 때 이제 약도 더 이상 받지 않고 훅 떨어져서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게 됐죠. 안녕하세요.
수진 씨 왔어요?
네.
아, 이쪽으로 앉으시고. 네네네네.
아이고.
잘 지내셨고?
네.
네. 수진 씨는 확장성 심근병증을 진단을 받아서 있는 상태였고요. 심부전 상태가 급속하게 악화가 돼서 바로 이제 중환자실로 입원을 하게 됐습니다. 병실에 한 10일 정도 있다가 계속 중환자실 치료를 받고 있었죠. 처음에 왔을 때 중환자실 치료를 그래도 한 2주 정도는 했어요. 그 약물 치료를 계속 하다가 도저히 약물 치료로는 심부전 치료가 어렵고 점점 다른 장기의 기능이 급속도로 악화가 되고 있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에 저희가 에크모를 삽입을 했고요. 에크모 삽입을 하고 나서 그 에크모 자체로도 유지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체외 좌심실 보조장치를 달았고, 그 다음에 이제 심장 이식을 한 건데, 이 좌심실 보조장치를 하고 나서 한 이틀 있다가 기증자가 나타나서 우리가 이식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 기간이 짧았던 이유가 그 코너스에서 응급도를 지정을 해놨어요. 이식을 받는 환자들의 응급도. 그 수진 씨가 에크모를 삽입하고 응급도가 0이 되면서 대기 순위 자체가 조금 올라가게 됐습니다. 다행히 기증자가 나타나고 그게 이제 맞아서 저희가 빨리 할 수 있게 됐고, 실제로 이런 에크모로 다는 환자들이 장기를 기증받을 그 평균 시간 자체는 우리가 임상에서 보면은 한 2주에서 3주 정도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그때 어린이날이었는데 제가 더 이상 숨도 안 쉬어지고 그때까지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었다면 더 이상 내가 버틸 수 없겠다의 한계에 다다랐을 때였거든요. 그때 아버지한테 나 치료도 뭐도 더 이상 못할 것 같다. 내가 너무 지금 힘들다. 너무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런 소리까지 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정신을 잃었어요. 그 기점을 전후로 그때부터는 약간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인구가 고령화가 되면서 말기 신부전은 같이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비례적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를 보면은 2040년이 되면 80세 환자의 20%는 심부전을 치료를 받아야 한다. 이런 데이터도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많은 거거든요. 20%라 그러면. 이렇게 말기 심부전 환자들이 치료할 수 있는 마지막 치료가 심장 이식인데, 우리나라의 심장 이식 자체가 2016년부터는 한 연간 180례 정도가 더 이상 늘질 않거든요. 그 이유는 기증자 자체가 굉장히 제한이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증 의사를 밝히는 거는 사실 굉장히 간단하고, 여러분들이 기증 의사가 있으면은 등록을 하면 되는 거니까 좀 더 많은 분들이 기증을 하시면 정말 1년 넘게 병실에 입원해서 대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또 새 생명을 찾을 수가 있다는 점에서는 의식 문화 자체가 조금 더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깨어났을 때 자고 있는 몇 시간 동안 호전이 됐나 보다 하고 부모님을 찾았죠. 아빠가 저 멀리에서 막 그 감염되지 말라고 비닐 옷, 마스크 막 이런 걸 차고 와가지고 엄청 환하게 웃으시면서 저 깼다고 엄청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진이 심장 이식 받았다고 그때 그 한마디 했는데 되게 안 믿겼어요. 생각도 못했던 일이었고 그게 가능한가? 드라마 속에서만 나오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선생님이 이제 퇴원하라고 나가도 좋다고 했을 때 심장을 기증해 주신 분에게 내 시간을 빚진 것 같은 느낌이 들면서 어떻게 해서라도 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군기반장이라고 뭐 이런 거 <laughs> 그런 얘기한 거 아니야?
선배가 사무실에 들어오면은 여기가 뭔가 시끌벅적해져요. 그리고 다 같이 분위기가 뭔가 바뀌어요. 한 톤 더 목소리가 다 같이 올라가고 그리고 다 같이 미소를 띠게 되는 그런 사람이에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받았잖아요. 선배가 가진 그런 기적을 우리한테 또 베푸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사실 수진 선배한테 굉장히 고마워요.
방송 들어가기 1시간 전입니다. 오늘 이제 출근해서 원고 쓰고 암기하고 5시 뉴스 출연하고 또 새로 업데이트된 정보로 원고 쓰고 암기하고. 현재 임상시험이 진행되고 있는 코로나19 백신의 긴급 접종을 승인했습니다. 오늘 한낮에 대전에서는 기온이 29.4도까지 오르면서 다소 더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흐린 가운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일단 오늘 밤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 지역을 시작으로 내일 새벽에는 중부와 전남 내륙, 그리고 낮부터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특히 낮부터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에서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한 세찬 비가 예상돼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코로나19 통합뉴스룸은 7시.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인터넷에 올라와서 이걸로 모니터를 해요. 국지성 호 빼고 세찬비로 가요. 세찬비? 강한 비. 강한 비.
열정 넘친다고 그래야 되나? 사실은 이런 열정이 나올 수가 있나 싶을 정도도 있고 체력이 되나 싶을 정도도 있는데 그래서 뭘 하나를 해도 이렇게 놓치기 싫어하는 그런 친구 같아요. 혹시 잘못될까 봐, 혹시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되게 무서웠던 것 같아요. 요즘 활동하는 걸 보면 아, 그렇게 생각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 그리고 이제 되게 잘 건강하게 더 남들보다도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게 오히려 조금 건강이 안 좋은 사람들한테는 되게 희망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올 것이 왔구나. <laughs> 이식을 받았다는 사실을 꺼내놓기까지도 시간이 꽤 걸렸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그랬고 저희 가족들도 그랬고 뭔가 죄스러운 마음이 되게 컸던 거예요. 나는 기적적으로 살게 됐지만 그 말인즉슨 누군가는 어디서 세상을 떠났다는 거니까. 있던 병원에 간호사 선생님이 뭐 이러이러한 저랑 비슷한 케이스의 환자가 있는데 뭐 이야기를 해줘도 되겠냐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아, 어떻게 보면 누군가에게 내 일상 자체가 응원이 위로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굳혔던 것 같고, 잘 도움이 되거나 힘이 되거나 응원이 될 수 있지라고 고민하던 찰나에 기증원 쪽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본격적인 활동을 할 수 있게 도와주셨으니까 너무 감사했죠. 오늘 장기조직 기증원 홍보 포스터 촬영을 하러 스튜디오로 가고 있어요. 이제야 약간 시작 딱 된 느낌?
살짝 웃음. 그렇죠. 얼굴 있죠? 얼굴 있죠? 카메라. 이렇게 하실 거거든요. 오케이.
오수진 아나운서가 금년도에 우리 장기조직 기증원에 홍보대사로 함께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이분이 최근에 심장이식 수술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심장이식 수혜자죠. 그러니까 우리 기증원으로 봐서는 이렇게 이식을 받은 분이 나서서 국민들한테 한번 자기들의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주 저희들이 홍보대사로 임명을 하고 또 그 활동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어느 한 단체에 가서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전체 국민들이 이 나눔으로 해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려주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국가적인 어떤 홍보 활동이 더욱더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홍보대사 하고 나서 홍보대사 임명식 하고 사진 찍고 세버시 찍고 또 이거 하고 있고 바빴던 것 같아요. 확실히 피드백도 많이 와요. 기증원 홍보대사 돼서 수진이 좋은 일 하게 돼서 좋겠다라는 주변의 피드백도 있고, 또 아니면 실제 기증 받으신 분들이 이제 SNS로 연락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초반에 임명될 때보다는 훨씬 더 책임감이 무거워진 것 같아요. 기증원에 들어가면서 홍보대사 하고 기증원 측에서도 말씀해 주시고 저도 그런 거를 알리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보니까 기증을 하겠다고 희망을 하신 그 서약률 자체도 굉장히 낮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활성화하는데 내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맛있는 거 내가 했고 두부 졸였어.
누나의 지인이 수진이랑 지인이어서 이렇게 소개팅으로 해서, 네, 가족이 소개시켜줘서 소개팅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사진을 먼저 프로필 봤는데 제가 아는 사람이더라고요. TV에서 자주 봤던 그분이길래 흔쾌히 하겠다고 했습니다.
냅다 물었어?
냅다 물었지. 하여튼 그렇게 만나게 됐어요. 많이 당황을 했었죠, 초반에는. 어떻게 보면 이렇게 빨리 회복된다는 게 쉽지 않았을 텐데 하늘에서 도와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진이나 저나 부모님이나 느끼는 바도 많고 좀 더 많이 주변에 베풀면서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중환자실에 입원했을 당시가 결혼하기 2주 전? 한창 청첩장 돌리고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서 결혼한다는 소식 전하고 막 그래야 될 때였는데 갑자기 입원을 하라 그래서 진짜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나갈 수 있을 줄 알았어. 결혼식 전에. 잘 쉬다 나가면 무사히 결혼할 수 있을 줄 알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고맙죠, 고맙죠. 저는 물론이고 다른 주변에서 이제 제가 아팠던 과정들을 본 사람들은 이런 남편 없다 라고 얘기를 하고, 저희 아빠도 실제 제가 병원에 있을 때 굉장히 의지를 많이 했고 진짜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맙고.
소리 괜찮아요.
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삶을 열심히 살고 있는 KBS 기상캐스터 오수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모기가 너무너무 마른데 심장 기능이 떨어져서 입원을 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지났어요.
끝으로 이 세상의 두 번째 삶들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 기증자, 기증자 가족분들, 그리고 의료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저처럼 이 세상에 남은 두 번째 삶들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났어. 맨날 맨날 생방송 하는데 이게 뭔가 제 이야기를 하는 건 처음이잖아요. 맨날 날씨 이야기만 하다가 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끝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이 세바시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 기증 문화가 좀 더 활성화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바람. 잘 돼야 될 텐데.
앞으로 장기기증원의 홍보대사로서 장기기증 활성화를 위해서 발로 뛰고 열심히 활동할 거고요. 그리고 이 홍보대사가 끝나더라도 나누는 거잖아요. 세상은 함께 서로가 서로에게 나눠주면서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이런 생명 나눔 문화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기증 문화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기부 문화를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할 것 같아요. 제가 어떤 분의 심장을 받았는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찌됐든 그분의 몫까지 더 열심히 사회에 좋은 일을 하고 싶어요.